역동과 감동, 하나은행 K리그투 이공이사 오늘은 이십오 라운드 경기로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남에프씨와 부천에프씨와의 경기, 오늘 도움 말씀에 이훈재 해설위원입니다. 측면의 공간이 열려있고 오른쪽 측면으로 구본철이 문전 쪽으로 길게 헤더!
네. 오, 네. 어.
지금은 크로스가 좀 길게 떨어졌어요.
네.
중앙에서 이어받고 후이즈 주고받습니다.
아, 네.
자, 뒷공간 그대로 슈팅!
어! 골! 아.
골키퍼 선방.
이거는 손으로 잡을 수 없고 몸으로 막을 수밖에 없거든요.
지금은 박지원의 스타트가 너무 좋았죠.
네.
타게 허물어 또 골!
골! 아.
순식간에 골이 터졌는데 예상했던 전성수였군요.
네.
바사니가 오른쪽 측면으로 밀고 들어갑니다.
네.
여전히 살아있었고 박스 안쪽 짧게 밀어주고 전성수가 오른발 마무리.
아. 어, 그게 프로에 대한 모습 아닐까라 생각합니다. 네.
뒷공간 살아있어요. 박스 안쪽까지 그대로 슈팅까지.
아! 아.
김영근의 선방. 이중미 살아있습니다. 뒤쪽에 달려들면서 오른발 슈팅!
슛! 아,
수비수 맞고 굴절. 공 살아있습니다.
네.
바사니 이어받았어요.
맞아.
바사니, 바사니 왼발 그리고 밀어주고 다시 한번 그대로 슈팅!
바세니 왼발. 아, 타이밍 늦었어.
짧은 패스. 먼 거리 그대로 슈팅합니다.
자, 슛!
구본철 선수가 슈팅으로 한번 마무리를 지어봤던 성남의 공격. 자, 좁은 공간에 짧은 패스가 여의치 못했습니다. 하지만 공 살아있고 밀고 그대로 오른발 슈팅까지.
네. 왼발 슈팅!
이번에는 박지원의 발에 한번 걸려봤습니다. 바사니 이어받고 바사니 왼발 각도 왼발 각도 걸려 넘어졌어요.
아! 뭔가 이거 어떻게 한 거야?
찍었습니다.
찍었어요.
마지막에는 최준용 선수의 태클이 들어갔거든요. 바사니와 충돌은 있어 보이는데, 자, 네모 그리겠죠. 네모 그리고 아, 지금은 페널티킥이 취소가 됐어요.
아, 네.
성남의 파상 공세가 이어집니다.
그렇지. 네.
맞고 굴절. 아크 정면 그대로 왼발 슈팅!
슛! 어우.
아, 왼발에 걸렸는데 구본철의 슈팅이 살짝 깎여 맞았어요.
어우, 네.
제대로 건네지 못했고 여전히 살아있는 거 후이즈의 오른발 슈팅!
아.
아, 이런 결정적인 찬스에 이 슈팅이 또 이렇게 빗맞을 수가 있나요?
네.
자, 루페타가 움직여요.
반대로 그렇죠?
자, 루페타 뒤쪽으로 패스 연결.
아.
그대로 오른발 슈팅까지!
네.
자, 선방이 있었습니다만 사실 루페타가 좀 앞서 있었거든요.
네. 네. 자, 이제.
박광일의 오른발 달려가면서 오른발 슈팅으로 크로스바를 살짝 넘깁니다.
자, 어떤 모습 보일까요? 저, 아.
루페타 시동을 걸고 달려가면서 그대로 오른발 슈팅!
어우.
다시 한번 이 차 슈팅!
그렇.
세 번째 슈팅!
또 슈팅!
마음가짐과 각오가 좀 필요하지 않습니까?
네.
자, 빠르게 밀고 들어가면서 문전쪽으로!
아. 아.
이번에는 혼전 상황, 김영근 선수가 넘어져 있었고 후이즈와 충돌이 있었는데 뒤 엉키면서 일단은 골문을 외면했습니다.
네. 네.
추가 시간에 추가 시간 주어지면서 그대로 경기 마무리.
네. 아, 네.
오늘 이십오 라운드 경기 부천이 성남 원정 경기에서 일 대 영의 승리를 가져갑니다.